Can I take?
아, 또 용이 형, 팀이 용이 형이야. 다시,
Can I be your superhero?
다시, 다시.
Superhero.
들어갔어. 달라잖아. 그렇지. 승호한테. 승, 그렇지. 그렇지. 이게 승호지. 아, 이게 승호지. 아, 진짜로. 자, 반갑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자, 대한민국 단일팀, 올 은카 바로 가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팀을 한번 살펴보면은, 원톱으로 일단 K18 황의조 은카, 손흥민 은카, 이강인 은카, 황희찬 NG 오카. 와, 달리기 뭐야? 달리기 뭐야? 효과 5. 와, 개야무신데? 백승호에 NG 백승호 은카에, 기성용 은카에, 김영건, 김민재, 이용, 홍철, 우리의 또 빛현우까지. 야, 그 와중에 또 후보에 또 박주영 금카에, 와, 정우영 은카에, 정우영 두 명 정우영인데 선배 정우영이랑 후배 정우영 둘 다 있고요. 와, 그냥 후보까지 싹 다 엔트리가 전부 다 대한민국이네. 와, 간지네. 와, 이쁘게. 그러면은 지금 급여가 얼마 나오지? 이거 봐, 바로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이거 친선 경기로 한번 느껴보도록 한번 가겠습니다. 장현수 어디냐? 아, 야, 얘는 좀 쓰기가 좀 그렇다. 나도 좀 대한민국 사람인지라 좀 약간 잘못 쓰면은 좀 위험하지 않을까 싶은데, 좀 관상이 좀, 일단은 A 스쿼드나 B 스쿼드 한번 다 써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느낌인지. 와따. 역시 또 대한민국 사람은 또 대한민국 이거 스쿼드를 쓰면 또 느낌이 다르거든. 뭔 말인지 알지? 아, 근데 잠깐만, 대한민국 이거 상주 상무 이거 유니폼이네. 이거 국가대표 대한민국 한번 상대 바르셀로나 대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 바르셀로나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자, 우리 황의조, 저랑 같은 황씨 가문의 의조 형님 바로 갑니다. 손흥민, 이 황희찬, 또 우리 황씨 가문 황희찬 달리기 120, 속가 미쳤네. 한번 써봐야죠. 황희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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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황희찬 미쳤다. 와, 드리블, 드리블, 황희찬, 황희찬 크로스, 의조가. 오케이. 아, 바뀌었다. 브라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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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성용 뭐야. 자, 이강인, 의조가, 의조, 의조, 의조 한번 크로스. 손! 야, 우리 황의조, 역시 우리 황씨 가문 크로스 미쳤다리. 아, 우리 손까지 아주 좋고요. 기. 아, 좋아요. 역시 기성용. 바르셀로나 상대로 밀리지가 않아요. 역시 의조갓, 황의조갓. 자, 황흐산, 리용. 이거 리용 바로 커트죠. 그렇죠. 김영건 안전하게 센터백. 우리나라는 김영건만한 센터백이 없습니다. 센터백이 없어. 김영건만한 센터백. 이 월드컵에서 얼마나 좋은 활약을 펼쳐줬냐. 어? 자, 바로 이용. 형님. 용이 형님. 하지만 우리 홍철 형님이 또 계시니까 리강이 가자. 막내야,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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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야. 우리 막내 타라. 야, 황. 미스터 황.
Nope.
황, 황. 아, 까비. 기. 우리, 아, 역시. 바로 갑니다. 의조가. 리강이 바로 가자. 그렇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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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조가, 의조, 의조가, 의조가. 황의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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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의조. 역시 황씨구만. 역시 황씨구만. 어서, 어서, 좋아요. 그리고 온탕이 고등어 형님, 어서오고요. 자, 황희찬. 황소, 황소, 황수, 황의조. 아, 씨. 황의조 해트트릭. 아, 까비. 아, 씨. 까비. 아. 손. 잠깐만. 야, 중원 다 어디 갔냐? 우리 승호야. 빠득빠득 뛰어라, 임마. 니가 뛰어야지. 우리 성용이 형 뛰어야겠냐? 그렇지, 우영아. 자, 승호. 아, 승호. 아, 승호 좀 아쉽고요. 자, 우리 영건이 형님, 바로 커트. 좋아요. 깔끔합니다. 주멘 들어오자마자 한 골 넣으면 주면 되게 좋은데. 나이스. 홍철. 아, 승호 다리 짧고. 다리 짧고. 야, 아, 미쳤니요. 아, 현우씨. 아, 너무 아깝고. 일단 전체적으로 대한민국 스쿼드라서 일단 질 수가 없지, 이거는. 나이스, 승호. 자, 주영이, 주멘. 주멘이 시간이 없어서 그런가? 네. 아, 까비. 아, 이거 안 되겠는데? 기가만 잡아야겠는데? 새끼들 단체로 일자로 싹 눕혀가지고, 이거 빠따질 한번 해야 되겠는데? 자, 야, 4-4-2도 나쁘지 않은데? 황일리.
Over the edge, feel like I'm floating through the air.
황일리, 제발, 제발. 까비. 황일리. 주멘.
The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주멘. 아, 까비. 주멘.
Oh,
리강.
I am restricted, fixed upon the web.
주멘, 주멘, 나이스. 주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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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멘.
I need to kick the habit that my mind is breathing in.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와, 이게 들어가냐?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야, 이게 들어가냐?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나이스. 정건, 장윤수, 나이스. 나이스. 뭐야, 장윤수 뭐야? 뭐야, 뭐야, 와. 우리 주멘, 주멘 로빙 패스. 황의조. 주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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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멘. 아, 현수 이거 불편하네. 현수 이거 슬라이딩 오지게 해버리네. 아, 현수 이거. 아, 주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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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멘,
Burning the bridge that keeps us. I'm here and I'm feeling fearless.
주멘. 주멘 제트리.
Exaggerated, that's what you assume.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주멘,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I want to take it all, standing tall, fear I weighed the person you are.
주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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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멘.
Oh.